농어를 잡아주는 최적의 선택 농어 낚시대 가성비 끝판왕 추천 세 가지. 낚시의 새로운 패러다임, 씨호크 어택 블랙 플러스와 함께 시작해보세요. 낚시 도구가 매번 달라야 하는 번거로움은 이제 과거의 일이 됐습니다. 이 다용도 루어 낚시대는 다양한 어종을 손쉽게 공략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. 혁신적인 디자인과 탁월한 성능으로 낚시의 즐거움을 한층 더 높여줍니다. 고객 후기에서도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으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다양한 어종에 효과적이라는 찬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씨호크 어택 블랙 플러스와 함께라면 낚시의 매력을 한껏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그 특별한 경험을 시작하세요. 낚시의 매력을 한층 더해줄 다크호스의 혁신적인 선택. 낚시할 때마다 종류별로 다른 낚시대를 챙기는 번거로움, 이제는 과거의 일입니다. 엔에스 다크호스 투 인쇼어 바다 루어 낚시대가 그 고민을 해결합니다. 이 제품 하나면 광어, 우럭은 물론 농어까지 다양한 어종을 손쉽게 낚아 올릴 수 있습니다. 여러 대를 준비할 필요 없이 하나로 충분한 강력한 솔루션입니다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이 다양한 어종을 쉽게 낚게 해주었으며 특히 광어와 우럭 낚시에 큰 도움이 되었다고 입을 모읍니다. 엔에스 다크호스 투와 함께라면 언제나 성공적인 낚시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새로운 차원의 낚시를 지금 경험하세요. 농어 낚시의 혁신을 경험해 보십시오. 바로 씨배스 에디션입니다. 낚시 중 불편했던 순간들, 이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더 나은 경험을 원하신다면 지금 주목하세요. 엔에스 씨배스 에디션은 농어 낚시에 최적화된 루어대로 최신 기술로 업그레이드된 성능을 자랑합니다. 전문가 수준의 품질로 설계되어 매 순간이 특별한 경험으로 바뀔 것입니다. 이 제품을 사용한 분들은 가벼움과 견고함이 농어 낚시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준다고 입을 모읍니다. 이제 여러분의 낚시 시간을 한 단계 끌어올리세요. 엔에스 씨배스 에디션과 함께라면 특별한 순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